예, 오늘은 우리가 새 언약, 새 피조물, 새로운 사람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피조물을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가? 새 언약에 대한 말씀, 고린도후서 3장에 있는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네, 율법적으로 저는 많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율법적으로 이걸 하라, 이걸 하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귀한 신앙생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 신앙생활은 참 좋은 신앙생활이기도 하죠. 기초를 닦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은 한편 종교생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육적인 모든 생각들은 사망이라 그랬는데 오늘 율법의 조문도 죽음을 가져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 하지 마라, 이것을 하라라고 말할 때 제 생각 속에서는 육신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늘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에 대한 말씀을 공부할 때마다 육신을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 그럴 때마다 제 삶은 시들고 멍들고 병약해지고 항상 피곤하고 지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찬송하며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바로 육신의 생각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무엇입니까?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가져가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너를 의롭게 하셨다. 너가 예수님을 믿으면 거듭난 사람이 된다. 거듭난 사람은 바로 새 피조물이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런 존재구나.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읽고 마음으로 믿고 선포하면서 하나둘 제 양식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삶 속에 스며들기 시작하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이 무언가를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의 생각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의 생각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때의 비밀은 예수님이고 비밀이 예수님의 비밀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비밀이 열리니까 너무너무 쉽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고 나라고 하는 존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구나. 새로운 피조물이 바로 저 자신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피조물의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의 말씀들을 공부하고 배워서 그리고 그걸 적용하면서 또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말씀과 함께 제 삶 속의 양식을 삼고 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이하에 있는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가 영의 생각으로 가득 찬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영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율법의 완성도 함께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가서 이런 찬송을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는 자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영의 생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요 자유입니다.